봄. 시 정형근, 낭송 조한직. 꿈꾸는 오선지, 새들은 음표를 짚으며 노래하고 삼동 많은 밤 지나 볏살 까만 연서를 읽다가 먼 길 바람의 전언을 듣다가 우주를 들고 솟아난 꽃들을 본다. 아지랑이 속에 피어난 산수유, 목련도 터질 듯 참는 웃음, 벌나비도 음률 따라 춤춘다. 분홍치마 앞을 대며 봄의 비밀을 캐는 백합처럼 맑은 눈빛의 그대. 아직 덜 깬 새싹, 쫑긋쫑긋 깨어나는 생명들, 소리 포근한 봄바람, 솔솔 퍼지는 꽃향기, 그대에게 주고 싶다. 봄은 그렇게 고삿길을 깨우고 꽃의 들뜬 소식을 들려주는데 한음 높은 생각 들킬까 그대는 나붓나붓 마음을 반음 낮춘다.